저기요?
예?
TP 파쿠르입니다.
뭡니까 이게?
어떻게 하시냐면 이게 참나무를 밟으면은 여기 redstone 블록이 있는데 이거 TP가 되거든요.
예.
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상자를 제가 블록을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
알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제 참나무에 그 블록들을 설치하시면서 여기 다이아 블록이 있는 곳까지 가시면은
예. 한 방에 성공하면 어떡할 겁니까?
그러면은 뭐 영상 망하는 거죠.
한 방에 성공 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바로 시작합니다.
이렇게? 이렇게 해가지고 호이! 오케이.
왜 이렇게 잘해?
안돼!
아,
설치하면서 떨어졌다. 가자! 점프! 아!
아! 그래요. 처음에는 참나무 안 넣었습니다.
안돼!
이거 당신이 깨셔야 돼요. 다음에 라인님 초대하게.
예. 오케이. 슉, 슉. 오케이.
자, 최선을 다해 하십시오.
여기도 욕심으로 오케이.
오, 잘하시는데?
안돼! 안돼!
아!
이게 안 된다고? 어이. 아! 이게 뭐야?
파쿠르죠 뭐겠어요.
이게 뭡니까?
파쿠르입니다.
이게 뭐야?
파쿠르지.
안돼! 왜 막혀있죠 저기 투명 블록이?
아니, 투명 별로 없어요. 뽀뽀해드리겠습니다.
안 됩니다.
<coughs>
야호! 점프. 예!
님아 제가 뽀뽀해드릴까요?
아니요. 필요 없습니다.
그러게 설치하고 가시지. <coughs>
뛰면서 설치하려다가 망했다.
왜요? 멋있는 장면 클립 찍게?
예. 이렇게. 그냥 설치하고 가야겠다. 오케이. 이건 뭐냐? 어이. 안 돼!
<laughs> 저는 당신의 감시 카메라입니다. 당신만 따라다닙니다.
What? 오케이. 점프! 오케이. 예. 어이! 오케이. 왼손 들고, 아! 허이! 안 돼! 여기만 저 TP 시켜주면 안 되나요?
네?
저기를 TP 시켜주면 안 되나요?
오케이요. 됐어요.
오케이. 점프! 오케이. 설치해놓자, 여기. 아니, 나 이거, 이런 꼼수 생각해낸다니.
오!
예!
오! 안 돼!
예!
안 돼! 이러면 안 돼!
40개 남기고 클리어했습니다.
네?
40개 남기고 클리어했습니다.
왜 이렇게 빨리 하셨죠?
예. 뭡니까? 와! 저 처음부터 해야 됩니다.
TP 파쿠르.
TP 파쿠르.